시작까지 이제 삼십오 초. 지금부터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면서 장 시작과 함께 매칭이 되는 종목을 선택합니다. 에스엔디, 에스엔디라고 한다면 전고점이 유월 십삼일이겠죠. 유월 십삼일 에스엔디 하나 옆으로 옮겨놓고 전고점이 정확하게 보이는 종목들은 옆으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갭을 띄우고 상한가를 친 종목들은 조금 불안하죠. 그 다음에 한빛소프트 없고 휴스틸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봐줍니다. 인성정보 있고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쭉 봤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전고점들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장으로 돌아와서 상승. 유비케어, 아까 인성정보가 강하게 때리고 있었는데 인성정보가 등락률이 십 퍼센트대 멈춰있고 유비케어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말은 뭔가 있다라는 거죠. 전고점은 직전 고점이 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나열돼 있습니다. 현재 일월 삼십일자, 일월 삼십일자가 그나마 이제 거래량이 좀 좋고 일월 삼십일자를 넘어가려면은 음, 호가가 안 맞네요. 이거는 이건 호가가 안 맞고 직전 고점 인성정보가 빨리 나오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네요. 유비케어, 중앙에너비스 전고점이 여러 개로 보인다. 그러면은 패스하는 게 제일 낫죠. 전고점이 여러 개면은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유비케어가 그래도 그래도 강한 움직임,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오, 치고 올라간다. 그렇지, 치고 올라갑니다. 그럼 직전 전고점을 넘어서서 일월 삼십일자를 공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네요. 오천백팔십 원, 한 오천이백, 음, 오천삼백. 일단 오천삼백 넘어가야 됩니다. 유비케어 적어 놓을게요. 오천삼백 넘어갈 것. 유비케어는 오천삼백 원을 넘어가야, 오천삼백 원을 넘어가야 공략이 가능합니다. 일단 뭐 결정가 이격도라든가 이런 부분은 좋기 때문에 지금은 유비케어를 가장 중심적으로 어, 차트 움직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오, 브이아이가 이십 퍼센트 브이아이. 그러니까 유비케어는 잘하면 뭐 상한가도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지금 생각이 그렇고 유비케어 킵해놓고 브이아이가 일단 들어가야 됩니다. 유비케어는. 휴스틸이 갭 상승. 뭐 이거 뚝 떨어져야 되잖아요. 유월 삼일까지. 만약에 시초가 베팅이 안 되게 되면은 바로 다음 수로 넘어갈 겁니다. 휴스틸 잠시 받쳐놓고 인성정보 출발. 전고점 체크 체크. 오월 이십일일 오월 이십일일 이천구백 원. 인성정보를 이천구백 원 요렇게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려와라. 그렇지. 오케이. 인성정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내려와야 돼요. 아직 이거 갖고는 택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휴스틸을 취소를 할게요. 휴스틸 취소. 인성정보 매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유비케어가 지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인성정보가 바닥을 지금 찍고 튕겨져 오려고 하기 때문에 인성정보를 공략하는 게 맞아요. 아하, 참. 아, 인성정보 조금밖에 안 줍니다. 자, 인성정보를 일단 일 차 시기에서 우리가 성공시켰습니다. 일 차 시기. 아, 요거는 취소합니다. 일 차 시기 취소. 아이, 참. 이렇게 되면 제가 말문이 막히게 되는데, 아직 아홉 시 사 분, 아홉 시 사 분입니다. 아직까지 십오 분이라는 굉장히 긴 시간이 남아있어요. 제가 아홉 시 이십 분 되면 나가야 되거든요. 자, 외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자, 잡긴 했는데, 아, 이게 좀 밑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살짝 스치듯 올라갔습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돼버린 거 어쩔 수 없죠. 그 다음 강력한 종목. 앞서서 이제 에스엔디라던가 인성정보 이렇게 봤는데 인성정보는 맞았고 에스엔디가 bluffing이죠. Bluffing. 다시 해보겠습니다. 크라우드웍스 조회부터 크라우드웍스 직전 고점이 있고 전고점은 없습니다. 거래량 없고 우 안되죠. 휴스틸, 자, 내림세가 조금 강한데 글쎄요, 요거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스트소프트 전고점. 아, 보시는 분들은 알겠죠. 왜 제가 아 이러는지. 아, 좀 아쉽습니다. 유비케어, 대성파인텍. 오늘 뻥카, 예, bluffing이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강해요. 속임수가 많은 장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이거 손절입니다. 아, 넥스, 아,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이걸 잡았어야지 기가 막히게 끝내버리는 건데. 아이 참. 씨유박스 거래량 없죠. 이에스큐브 단봉 돌파입니다. 단봉 돌파. 요건 안 하는 게 좋아요. 인성정보 계단식 하락 계속 하락합니다. 이 차 시기를 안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차 시기는 여기에 있었죠. 여기서 있었고 한 번, 두 번 이런 식. 제가 볼 땐 그런데요. <laughs> 비트컴퓨터 비트컴퓨터가 치고 올라옵니다. 가로선 날짜 일월 이십사일 육천육백, 육천육백보다 아래, 아래, 아래 직전 고점. 그러면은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떨어지고 직전 고점, 직전 고점 이렇게 나오는데 사월 십일일부터 좀 의심이 됩니다. 직전 고점 사월 십일일 육십사. 와, 육천백 원까지 뚝 박살나야 되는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차라리 올라갈 때까지 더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비트컴퓨터 저장. 자, 저장해 놓을게요. 버릴 수 없어요. 유비케어는 버팁니다. 앞서서 이 유비케어가 다른 애들보다는 좀 잘 버티는 그런 모습이에요. 음, 유비케어를 살짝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주요 종목 인성정보에서 유비케어로 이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승부! 유비케어 차트 분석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케어는 현재 전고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거래량이라던가 이런 거를 봤을 때 전고점 중에서도 직전 고점이라고 해서 우리가 번외편에서도 조금 낮은 점수를 주긴 하는데, 현재 차트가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지만 밑에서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서 전고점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만약에 여기까지 가려면은 여기가 텅 빈다는 얘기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나갈 때는 반드시 시세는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있습니다. 빈 공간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반드시 여기에 대한 전고점 지나가고 여기에 전고점 지나가고 여기에 전고점을 지나가야 하는데 없잖아요. 결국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작은데. 그래서 이런 전고점들을 우리는 직전 고점, 네, 직전 고점이라고 합니다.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고죠, 고점이죠. 물론 이 캔들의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직전 고점이라고 하지만 상승의 초입에 있는 봉을 직전 고점이라고도 합니다. 자, 아직 매수가 어, 다 된 건 아니에요. 이제 신호 물량만 넣어놨습니다. 오늘 애들이 다 도망가려고 해서 좀 성질이 <laughs> 아, 자꾸 도망가는데요. 이거 받쳐놨습니다. 네, 유비케어 받쳐놨으니까 다른 종목 거래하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유비케어 신호 물량 넣어놨어요. 자, 유비케어는 내려오면 잡을 겁니다. 샌즈랩 거래량 없어요. 거래량이 없어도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가 거래량이 없으면 거래량 없는 만큼 다른 종목에 또 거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요거 샌즈랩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즈랩. 지금 공략하고 있는 종목은 샌즈랩입니다. 조금 사셨어요. 거래량이 없어서. 뭐 이런 것들은 한 잘게 쪼개도 오백만 원, 뭐 육백만 원 요 정도 사집니다. 매도됐습니다. 샌즈랩. 자, 샌즈랩을 방금 보신 것처럼 요렇게. 아이고야. 또한 뭐 한 육만 원 먹을 것 또 찔끔찔끔 먹고 나왔네. 아이고 참. 자, 샌즈랩이 요렇게 매매가 됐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상황이? 유비케어. 아, 유비케어 이거. 아, 인성정보. 아, 샌즈랩. 자, 오늘 지금 자꾸 매매가 꼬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매매가 <laughs> 네, 매매가 꼬이고 있습니다. 이런 날도 있죠. 항상 뭐, 항상 뭐 잘 될 수는 없어요. 매매가 꼬일 수도 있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지금 현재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벌써 오늘 발모, 발매도예요, 발매도. 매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꼬일 때가 있거든요. 이런 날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날. 지금 보세요. 유비케어 타점 잘 잡았죠. 비중을 못 실었죠. 인성정보 타점 잘 잡았죠. 비중을 못 실었죠. 샌즈랩 매수하다가 발매도 때려버렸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은 어, 오전장은 제가 그냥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팔월 이십일.
팔월 이십일이 전고점입니다. 오, 브이아이 떨어지고 이런 녀석들 잘 보세요. 브이아이가 이렇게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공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떨어질 때 뚝 이렇게 떨어집니다. 뚝. 그래서 뭐 이격도도 좀 크고 공간도 넓다 하면은 최대한 아래에서 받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아래에서. 높에서, 높은 데서 절대 사면 안 돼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어, 일단은 이격도가 이렇게 나타나긴 했지만 가격은 아래, 더 아래에다 써두는 게 좋습니다. 유비케어 매수되었습니다. 자, 그럼 유비케어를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케어 왔다! 유비케어. 우리가 전고점을 잡을 때 직전 고점과 전고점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일단 전고점 위주로 하는 게 낫죠. 직전 고점이야 많이 보다 보면은 어, 이 녀석이 추세를 막 지 마음대로 바꿔놓는데 이렇게 이제 눈치를 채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가 시작이 되는 거죠. 눈치. 어, 이거 수상, 수상한데? 이런 느낌? 자, 오늘 종목은 유비케어입니다. 아, 또 이런, 또 이러는가. 잠깐 지켜보도록 할게요. 음, 실패! 자, 오늘 매매 실패입니다. 유비케어 실패. 아, 야. 음, 컨디션이 조, 제가 좀 안 좋은가 봐요. 네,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습니다. 유비케어, 인성정보, 샌즈랩 전부 이제 매수 타점에서 매수가 잘 안 되고, 예, 발매, 발매도가 나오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이따 제가 복귀를 해서 어, 다시 차트 복귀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타점은 잘 맞았어요. 그쵸? 예, 결과가 좀 안 좋았을 뿐이지 타점은 좋았으니까 요거 잠시 후에 차트 복귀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귀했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복귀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비케어였죠? 네, 유비케어의 고점 어디인가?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체크합니다. 직전 고점과 전고점인데 아직 초심자분들은 직전 고점을 공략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왜? 손절을 못하거든요. 단타 매매이건 어떤 매매이건 우리를 마지막에 지켜주는 것은 손절가입니다. 손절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손절가를 어기는 경우는 없죠. 얼마 전에 엄청나게 큰 하락이 있었죠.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하락장. 그런 경우에는 버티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런데 일반적인 하루에서는 손절가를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입니다. 이 부분을 체크를 해서 공략을 했고, 타점도 지금 오천삼십 원 나오죠. 평균가 오천삼십 원에 오천구십사 이렇게 매도가 나가는데, 뭐 사실 잘하고 잘못하고를 떠나서 수익이 나면은 일단 그것으로 무조건 만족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오늘, 어, 타이밍상 매수도 제대로 안 됐고 타점도 제가 너무 빨리 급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판단도 조금 흐려졌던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분석하면서 말하고 차트 보면서 분석하고 작전 짜고 나갈 거 준비하고 앞으로 일 고민하고 <laughs> 이러면서 매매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놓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인성정보, 어차피 유비케어라든가 인성정보와 이렇게 뭐 비트컴퓨터 이런 이제 원격 진료라든가 의료기술 장비 관련주들이 하나가 이제 대장이 올라와 있으면 그 대장 하나 보면서 우리가 샀다 팔았다를 스캘핑처럼 빠르게 전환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장 종목 할 사람들은 대장 종목을 하면 되고, 대장을 보면서 흐름을 파악해서 쫄병을 흐름마다 공격하는 이런 전략도 상당히 재밌죠. 다만 이제 리스크는 본인이 다 짊어지고 가야 한다는 거. 일단 발매수 발매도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인성정보가 이렇게 전고점 어, 얼마입니까? 매수 평균가가 이천팔백구십팔 원이 나오죠. 이팔구팔. 여기가 타겟이었다는 건데, 지금 뭐 이렇게 차트를 봐도 갈라짐이 아주 예뻐요. 저는 이런 가격대를 가지고 전고점을 만들거나 돌파하거나 지지를 받는 모습들, 아니면 뚝 떨어지면서 차트가 파손된다거나 지지와 저항이 반복된다거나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은 일단은 무조건 매수 타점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인성정보는 이와 같이 전고점을 나열할 수가 있었다. 그 다음 이제 에스 이십사라 이런 건 핸드폰으로 제가 짤짤이를 했습니다. 뭐 심심하니까 나가서 이제 앉아 있더라도 핸드폰으로 하는 게 이제 버릇이 돼가지고 핸드폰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짤짤이를 했는데 오늘 어차피 매수 금액이 한 백만 원대 요렇게 됩니다. 케이사인만 야 이거 좀 강하게 갈 것 같은데 해서 한번 넣긴 했는데, 어 그렇죠. 케이사인하고 샌즈랩 거래량 안 터지면서 호가창이 굉장히 활빈했어요. 그래서 탁탁 튀어주는 게 순간적으로 빨리 뽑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리였잖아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에스 이십사 전고점은 어디일까요? 예, 무조건 무조건이야. 여기 여기 이 두 개를 같이 보고 들어갔습니다. 왜? 호가창이 너무 비어 있으니까 위의 전고점과 아래의 전고점이 지지와 저항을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전고점 결정가 이격도가 붙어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붙어있는 애들은 우리가 돌파 타점으로 또 보잖아요. 그래서 에스 이십사는 거래량이 터지는 거, 만약에 이 부분 거래량 터지는 게 없었다면은 공략할 수가 없죠, 사실. 그래서 에스 이십사는 이 두 개, 여기 먼저 팔월 이십이일이죠. 예, 팔월 이십이일자 보면서 요놈도 팔월 일일자, 팔월 일일자도 조금씩 참고를 하면서 공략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두 개를 같이 보면서 이제, 어, 분석을 하는 거죠. 좀 어렵죠. 물론 이제 주가 등락률도 그렇고 에스이십사는 애초에 대상이 아닌데, 예, 말 그대로 저는 짤짤이를 해봤습니다. 애초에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쫄아서 빨리 나왔죠. <laughs> 에스이십사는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공략하면 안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오늘 제가 흔들린 게 보이죠? 케이사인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직전 고점 번외편에 속합니다. 다만 이제 유일한 전고점이 여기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하게 되는 거죠. 팔월 일일자 케이사인의 팔월 일일자 전고점 결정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두 개가 아주 아주 예쁘게 돼 있죠. 정말 이렇게 예쁜 경우가 잘 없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요런 데서 한번 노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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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계속해서 반등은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케이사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정말 딸리고 그리고 원단이고 하지만 유일 전고점의 결정가 이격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데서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지금 보십시오, 여러분들. 몇 번, 몇 번째입니까, 지금? 음, 그거 볼게요. 요렇게 그으면은 한 번, 두 번. 여기서 일 차. 성급하게 들어가면 여기서 신호 물량. 저처럼 이제 꼬이게 되는 거죠. <laughs> 아무튼 여기는 아니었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하시면 지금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샌즈랩. 이건 뭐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샌즈랩. 전고점, 직전 고점 어디일까요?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 샌즈랩 평단가가 육육팔오가 떨어졌습니다. 육육팔오. 그렇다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디인가요? 여기요? 절대 아니죠. 여기요? 어딥니까? 네, 바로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그러면 이제 여기를 돌파할 때 유일한 전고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전고점. 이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 거래량이 요렇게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처음에 소리 소문 없이 달려버리는 말들이 있어요. 그런 말들이 상한가를 자주 가거든요. 그런데 물량을 또 실을 수는 없어요. 애초에 개미들, 개인들을 안 데리고 가겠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상한가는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자기들끼리 일단 상한가 간드로 만들어 놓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잡기는 굉장히 어렵죠. 하지만 눈치껏 파악해서 진입. 뭐 아쉽게 됐습니다. 한싹 또 짤짤이죠. 하지만 타점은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 타점이 이제 얼마입니까? 우리 평단가 육이칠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육이칠오. 분할 매수가 잘 됐죠. 그럼 뭐 이 우리가 아무리 봐도 여기 여기 두 개 중에 하나니까 주가 등락률 보고 거래량 터질 거 평균값 그어볼게요. 육이칠오. 거래량 터져야 될 위치. 요거 보고 들어가는 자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돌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뭐 타점들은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봅니다. 예, 오늘 참 매수도 뭐 백만 원대밖에 매수를 못했고 뭐 이리저리 휘둘렸는데 아무튼 타점은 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실수하지 마시고 좀 더 냉정하게 매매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장 좋죠. 예, 장 좋으니까 짤짤이든 뭐든 들어가도 손실은 없는데 아무튼 연습 매매로서는 그래도 오늘 타점 잘 찍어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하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